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제로엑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제로엑스 최근에 흐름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구백 원부터 자, 세 배인 천팔백 원 훌쩍 넘어서 또 이천 원까지 지금 한 방에 정말 쉴 새 없이 미친 듯이 올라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비트코인 조정 때 좀 많이 빠질 거라 기대하신 분들이 있는데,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로엑스 기본적으로 한 방에 빠지기보다는 오히려 추세를 한번 잡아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 기본적으로 상승 위에 눌려주면서 계속해서 물량들을 소화해주면서 올라가줬기 때문에 빠지더라도 한 번에 빠지긴 어렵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현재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을 깨고 구천오백만 원까지 터치해줬다가 다시 한번 일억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 왔다리 갔다리 지금 일억대 근처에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당분간은 고점에서 이런 매물대 소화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채굴자들이 서서히 매도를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고래들은 계속 담고 있죠. 이 치열한 공방전이 제대로 펼쳐진 겁니다. 곧 반감기가 다가오게 되는데, 이 반감기에 앞서서 채굴자들이 미리미리 돈을 확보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정말 유례없는 사건이 벌어졌고, 그 이티에프 쪽으로 많은 돈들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미친 상승 보여주고 나서 고점대에서도 계속해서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거래대금 터지면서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계속해서 지금은 싸다고 잡아먹는, 입 벌리고 있는 악어새 같은 그런 고래들이 널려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속된 상승에 피로감을 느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인지한 상태에서, 하지만 아직 시장 상황이 변한 건 없다. 반감기와 함께 중국, 러시아, 우크라 등등 각종 세계의 모든 고위 관료층들이 전부 다 비트코인을 사 제끼고 있어요. 미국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세계는 누가 먼저 비트코인을 완벽하게 선점하느냐 싸움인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가진 것으로 알려진 나라는 어디다? 어쩔 수 없다. 미국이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만큼 미국 비트코인에 있어서도 패권을 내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러한 흐름에 맞춰서 우리 제로엑스도 어마어마한 상승 같이 보여줬기 때문에 눌려준다 하더라도 자, 사일선, 칠일선 눌림 제대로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역시나 보시자면 이렇게 칠일선, 칠일선 눌림 완벽하게 터치해주고 다시 한번 밑꼬리 달면서 쭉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기본적으로 어마어마하게 강해요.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세 또한 셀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렇다면 제로엑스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월봉 차트, 주봉 차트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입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특히 이번 달에 드디어 터졌다라는 거죠. 드디어. 연말부터 서서히 바닥권에서 이러한 매집봉 신호 나타났었습니다. 그죠? 제가 항상 바닥권에서의 매집봉 신호는 주목해봐라 라고 말씀드려요. 왜? 바닥에서 세력이 돈을 이유 없이 쓰지 않으니까요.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려주고 일월달 잘 조정받아준 다음에 결국은 터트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있었던 모든 박스권을 싹 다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실리면서 올라줬기 때문에 심지어 이 이천 원대 매물대까지 터치를 해줬어요. 그렇게 되면 매물대도 굉장히 얇아졌겠거니와 눌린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반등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제로엑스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좋습니다. 벌써 천팔백 원, 이천 원이기 때문에 이제 삼천육백 원까지 완벽한 신고가까지도 더블도 안 남았어요. 두 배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 지금부터 세력이 맘먹어가지고 두 배 이상 올리게 되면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러한 신고가를 완벽하게 돌파한 그런 종목, 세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관 종목이 뭐가 있죠? 그죠? 많은 코인이 있겠지만 특히나 더그래프 보세요. 더그래프 상장 초기가 완전 넘어가자마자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는 어떻고요? 물론 둘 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앞서 있는 매물대가 많이 없다는 공통점이 있으나 제로엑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벌써 매물대는 많이 얇아졌어요. 그리고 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고점대 매물대, 거의 없는 매물대만 잘 잡고 넘어간다면 추가적으로 정말 걷잡을 수 없는 파동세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이 주 연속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번쯤 눌려주는 게 좀 더 좋을 법한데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이러한 기세, 정말 세력이 마음을 먹었다. 박스권 돌파 장대양봉 기준봉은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조금 크게 보셔도 이러한 고가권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 굉장히 의도적이죠. 자, 위쪽까지 잡아먹겠다라는 것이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눌렸다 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 고가권까지 한 번쯤 털어주고 가야, 이 밑에서 부랴부랴 따라잡은 개미들 털어주고 가야 세력이 좋지 않겠습니까? 자, 해외나 우리나 기본적으로 개미 좋은 짓들은 많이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로엑스 지금 고가권에서 매물대 잘 소화해주고 있고 추가적인 반등도 추가적인 상승도 얼마든지 지금부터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추세를 탔으니까요. 그죠? 여기에 일봉 차트 시간봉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요. 지금 칠 일선 완벽하게 터치하고 올라가주고 있다. 기본적으로 지금 종가상 사 일선 한 번도 깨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 일선 닫고 바로 올라가주고 또 비트코인의 어마어마한 매도세에 이어서 사 일선 한번 깨고 칠 일선까지 다시 한번 닫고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밑으로 빠진다는 거 어느 정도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고 매수세가 좀 약해지고 있다라는 방증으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다음 지지저항 잘 보셔야겠는데 어디가 되겠습니까? 상승을 견인했던 이 상승 채널의 기본적인 상단 밴드 그리고 중간 밴드가 하나의 지지 역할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천사백 원대, 천육백 원대 요 라인대를 굉장히 두텁게 해주면서 지지받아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떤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야, 이렇게 차트 선 그어가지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하는데 왜 의미가 없습니까? 자, 칠 일선 닫고 바로 올라가는 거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자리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걸 뒤늦게 지나고 나서야 넉넉고 있다가 올랐네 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절대 대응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게 확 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보고 피한다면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미리 그 길목들을 알고 있어야 충분히 대응 잘할 수 있는 거고, 다만 이러한 대응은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유지가 될 때, 그럴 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시황, 비트코인의 매도세가 강해지고 일억대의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으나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 심리가 꺾인 건 절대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 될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이 변함없이 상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가 눌림을 잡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제로엑스 기본적으로 돈을 쓰면서 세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세력의 평단가도 많이 올라왔고요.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 여러분들 이렇게 천육백 원대, 그리고 더욱더 눌린다면 확실한 비중 눌릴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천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천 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이천 분, 삼천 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 세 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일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이월 이십칠일 시바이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영 점 영일사, 영 점 영일오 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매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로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코인으로 구백 퍼센트 이상 드신 구독자분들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작게는 칠, 팔 퍼센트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 쌓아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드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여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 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 붙다가 이렇게 투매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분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